Please prepare to welcome the Chief Executive Officer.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뮤지컬 We Will Rock You에서 킬러퀸 역할을 맡은 뮤지컬 배우 한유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위윌락유에서 킬러퀸 역할을 맡은 황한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위윌락유에서 카쇼기 역할을 맡은 배우 신현묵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위윌락유에서 카쇼기 역할을 맡은 뮤지컬 배우 백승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암살 여왕을 맡았습니다. 미래에서 점 인간으로서 완벽한 점으로 이루어진 인간인데 암살 여왕이에요. 그리고 저의 특기는 암살이에요. <laughs> 저에게 잘못 걸리면 암살당합니다.
한글로만 말해요. 공연, 한글로만 하니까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요. 우리 공연에 사용되는 음악을 하는 그 음악 하시는 분들 그 노래 있잖아요. 그 분들과 제가 인연이 깊다고 생각하는 게, 왜냐하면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축제 때 노래하고 막 이렇게 하는 그 악기 이렇게 구성원들이랑 그런 걸 했었어요. 대학교 때. 근데 그때 이 사람들의 노래를 많이 했었거든요. 제가 결혼할 때 신랑 입장곡을 이분들의 노래로 했습니다. 그 노래를 틀고 입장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직접 부르면서 입장하시는 분들은 없었어요. 제가 찾아봤을 때. 그래서 아, 이거 세계 최초가 돼야겠다. 저는 부르면서 <laughs> 입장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이분들의 음악을 제가 많이 사랑하는데 실제로 그분들의 음악을 가지고 만든 이 공연을 제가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저는 진짜로 너무 행복하고 기쁩니다. 네, 지금 굉장히 설레고요. 네, 어서 빨리 관객분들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뿐입니다. <laughs> 네.
전 목소리가 원래 ASMR이에요. 원래 톤이 이럽니다. 다행이네요. 아, 참 잘 만들었어. 일단 참여 소감은 뭐 어떤 작품을 하더라도 늘 처음의 기분은 설레고 두렵고 또 기대가 되고 어떻게 하면 잘 표현을 해서 관중분들께 행복을 줄 수 있을까 늘 이런 마음뿐인데 한번 최선을 다해서 고민하고 남은 시간 동안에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 준비된 모습으로 행복하게 만날 수 있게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위윌락유 화이팅입니다. ASMR.
반말로만 말해요. 반말로만 말해요. We Will Rock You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재밌어. 락. 말 그대로 락. 재밌어. 끝이야.
어? 편하게 말해. 무조건 락앤롤이라고 생각해요. 이 퀸 락밴드의 대명사, 전설이기 때문에 공연장 오시면 그 락앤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Avoid complications. I never keep the same address. In conversation, I email like a baroness.
한글로만 말해요. 일단 음악입니다. 음악. 이거는 한글로 못 얘기해. 퀸의 음악으로 모두 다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귀가 정말 호강하실 거예요. 음악을 정말 잘 들어주시고 재미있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관람 포인트 킬러퀸입니다. That's it. 킬러퀸만 보면 돼. 됐어? 끝.
캐릭터 대사톤이 나 아직 캐릭터를 안 만들었어요. 천천히 고민하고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전 저로 할 거예요. 제 톤입니다. 오늘 염색을 했어요. 샵을 갔다 왔는데 원래는 전 작품 때는 하얀 머리였다가 지금 갑자기 또 갈색인가? 갈색. 다들 옆에서 젊어졌다고 해서 되게 행복합니다.
Commander Khashoggi!
아! 오늘 TMI는 저저번 주에 코로나가 걸려가지고요. 제가 스테로이드제 부작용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몸무게가 조금 불어가지고 상이 안 맞을까봐 굉장히 걱정했는데 아주 타이트하게 잘 맞았다는 TMI가 있고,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비 왔다 안 왔다 하니까 우산 꼭 챙겨서 다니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9월 달쯤이니까 그땐 괜찮겠다. 끝.
<laughs> 이번엔 한글로만 말해요. 네, 이번에 기대되는 상대 배우라기보다 저와 같이 한 묶음으로 다니는 배역이 있어요. 그 배역과의 <laughs> 궁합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그 역할을 하는 배우분들이 저와도 굉장히 오랫동안 연락을 하고 친하게 지내온 사이이기도 하기 때문에 정말 그 무대 위에서 톡톡 튀는 그런 멋진 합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Avoid complications. I never keep the same address. In conversation,
편하게 말하래. 아, <laughs> 감사합니다. 성격이 되게 여러 가지인데 편하게 말할게요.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친분이, 그러니까 작품에서 만난 선후배 동료분들이 많고, 이번에 처음으로 상견례 자리를 딱 갔는데 캐릭터 소개란이나 배우들 소개란에 너무 반가운 이름이 있는 사진인 것 같아요. 현규, 박현규라는 친구인데 원래 개인적으로 이찬동이라는 브로맨스 그룹의 친구와 제가 친분이 있어서 같이 방송을 했었어요. 그때 만난 친구 때문에 현규를 같이 술자리에서만 알게 된 되게 오래됐어요. 한 3, 4년 정도? 근데 이제 현규가 군대를 또 갔다 오고 이번에 또 방송 엄청 잘 됐잖아요. 싱어게인. 그래서 활약하는 것들을 서로 인스타나 현규도 저를 많이 축하해주고 응원해주고 저도 축하해주고 응원해줬는데 처음으로 아마 현규가 이번에 뮤지컬로 데뷔를 하는 무대에서 제가 함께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행복하고 놀랍고 신기하고 그런데 저도 도움될 수 있는 대로 많이 도움을 주고 노력하고 또 어떤 현규의 뮤지컬 무대에서의 모습이 또 나올지 너무 궁금하고 또 어떻게 저와 호흡을 맞춰서 연기를 하게 될지도 너무 궁금합니다. 네. 현규의 화이팅! 잘해보자. 화이팅!
2023년 9월 22일 구시어터에서 개막을 하는 뮤지컬 위윌락유 정말 많이 많이 보러 와 주시고요. 하반기에 이 뮤지컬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 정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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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우리 굿 시어터에서 곧 만나요. 안녕!
네, 9월 22일부터 12월 31일까지 가을부터 연말까지 저희 위윌락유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저희가 또 되게 다양한 배우들이 나오거든요. 그럴 때마다 또 느낌들이 많이 다르죠. 여러분이 즐겁게 관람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최선을 다해서 재밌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윌락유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킬러퀸, 황한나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고 9월부터 연말까지 같이 한번 rock and roll 해봅시다. 감사합니다. 한나뷰!
2023년 9월 22일 대학로 더굿시어터에서 개막하는 뮤지컬 위윌락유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응원해주시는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겠습니다. 뮤지컬 위윌락유 9월 22일 더구시어터에서 만나뵙겠습니다. 위윌락유! 화이팅!
From Paris, for cars I couldn't care less. Fastidious and precise, I'm a killer queen.